안녕하세요. 도리를 찾아서 와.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영화를 보고 이제 팝콘을 이제 하는데 저희가 한 11시쯤 왔는데 이게 영화 시작이 11시 30분 31분 <laughs> 남았고 그 콤보 브라운 콤보로 이제 이 받았어요. 친구도 브라운으로 <laughs> 코가 <laughs> 벗겨진 것 같아. 내가 너무 부려먹는 것 같아. <laughs> 내가 너무 부려먹는 것 같아.
제가 촬영이에요.
<laughs> 너 누군지 몰라. 인정? 근데 뭐 이상한 거 다 이상해. 안녕하세요, 오늘입니다. 제가 오늘은 처음으로 일상 영상을 찍는 건데, 아 진짜 <laughs> 일상 영상 찍는 거 너무 어려워요. 뭐야지? 너무 웃기다 해야 되나? 약간 창피함도 있고. 네, 그래요. <laughs> 그럼 제가 영화관 갔다 왔는데 여기 도리를 찾아서를 봤고 도리 자막으로 봤어요. 친구가 자막이 더 목소리가 더 귀엽다고 자막으로 봤고 16일 7월 9일 토요일 날 11시 30분 걸 봐서 23분에 끝난다 했는데 저는 16분에 끝났고 됐고 사람이 되게 앞에는 별로 없었고 자막이어서 그런가? 근데 되게 재밌었어요. 되게 감동적이고 약간 내용이 뻔하다 느낄 수도 있는데 또 굉장히 괜찮을 것 같아서 저는 추천해드려요. 그럼 이제 영화관에서 사거나 한 물건들 소개할 건데 우선 영화관에는 오락실이 있는데 거기서 저는 아무것도 못 얻었어요. 아무것도 못 얻었는데 친구가 인형을 하나 뽑았어요. 오, 되게 부러웠어요. 와, 축하해. 나 뽑는 애 너까지 해서 이제 두 번째인 것 같아. 아무도 뽑은 적 없었어. 축하해. 인형은 되게 귀엽고 두 번에 뽑았어요. 진짜 완전 부러워서 저도 해봤는데 전 안 되더라고요. 도라에몽 인형 갖고 싶었는데. 아무튼 저는 그래서 오락실에서는 받은 게 없습니다. 돈만 날렸습니다. 와! <laughs> 역시 그런 데는 가면 안 돼! <laughs> 우선 카카오 프렌즈 샵에 갔는데요. 그 카카오 프렌즈 샵에는 이 스티커가 팔아요. 이거는 이름이 카카오 프렌즈 스티커? 이거 같고 이거는 러브스토리라는 아이예요. 어피치도 너무 귀여웠는데 저 솔직히 라이언도 너무너무 갖고 싶은데 라이언은 품절이었고 어피치는 정말 진짜 갖고 싶어요. 어피치 진짜 너무 갖고 싶다. 그럼 하나하나씩 이미지를 살펴볼까요? 네, 프로도락이랑 이게 얘네들이 연인 사이잖아요.
와, 잘 안 보인다. 전 이렇게 이 아이, 이 프로독이 네오를 사진 찰칵 찍는 그런 거랑 여기는 뭔가 프로독이 잘못을 해가지고 이렇게 맺잡고 있고 그다음에 어피치가 또 이렇게 포옹해졌는데 프로독이 헤 하는 느낌, 얼굴? <laughs> 그럼 여기는 술 취해서 뭔가 그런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렇게 하트도 뛰는 거. 아, 이거 너무 커플템 커플템. 그다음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진짜 되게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아이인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거. 이거예요. 이 인형이 너무 귀엽잖아요. 여기 있는 요 인형. 요 인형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얼굴이 너무 단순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 그다음에 옆에는 위로해주고 그러는 괜찮아 괜찮아 하는 느낌? 그다음에 여기는 뒤질래 뒤질래 뭐 싸우는 것 같아요. 옆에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이거 너무 사랑스럽고. 이것도 너무 귀여워요. 프로독이 하트 날렸는데 이거 하핫 하는 느낌? 그다음에 이것도 너무 귀여웠어요. 사랑 깨지면서 힝 힝 하는 느낌. 그럼 여기는 잘 안 보이고 얘도 잘 안 보여요. 네, 이렇게 카카오프렌즈 러브스토리 스티커는 1,500원이고요. 제가 간 데에는 러브스토리 이거랑 무슨 스토리가 또 있었고 각각 1,500원씩, 후시 스티커는 3,500원, 아, 3,000원, 그다음에 무슨 좀 큰 스티커는 3,500원 하더라고요. 제일 저렴하고 제일 이쁘고 활용도가 좀 높은 것 같아서 이걸로 구입했어요. 되게 귀여워요. 이거는 뜯어보지 않을게요. 그다음 배가 고파서 이거 킨더조이를 먹었어요. 저는 이거 영상 찍으려 했는데 약간 민망하고 <laughs> 영화관 앞에 기다리는 데가 있어요. 다 있나? 여기만 있나? 잘 모르겠는데 근데 거기서 했었던 거여서 거기서 찍어서 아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잘 못 찍었고 이거 미키인데 이거 잘 모르겠어요. 팔찌? 이건 돋보기인 것 같은데 좀 커 보이나요, 여러분? 돋보기네. 돋보기야. 이걸로 햇빛 먹을 수 있나? 안녕하세요. 찰칵. 어? 네, 그럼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여기 이렇게 끼는 건데 이게 안 껴져요. 이렇게는 껴져요. 이렇게는. 이렇게 껴지니까 이상해서 반대로 껴야 하지만 반대로는 안 껴짐. 안 들어가요, 여기가. 내가 뭐 잘못된 건가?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 멘토스 이거 두 개 나왔는데 하나 남았을 텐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가방에서 어디 굴러다니려나? 전 포도맛 되게 좋아하거든요, 멘토스. 사왔어요.
제가 제일 싫어하는 스트로베리 맛인가? 제가 멘토스 딸기 맛이랑 스트로베리 이런 맛 싫어해요. 수박 맛도 맛없고 막 그러면 제가 좋아하는 맛은 포도맛, 그다음에 오렌지 맛인가? 레몬 맛이랑 이거랑 딸기랑 초록색이랑 이렇게 있는 것 중에서 초록색이랑 이거 딸기를 그냥 싫어한다는 거. 그 다음에는 원래 이거를 멘토스를 먹으려 했는데 뽑기 얘가 이게 찌리리리리 탁탁 내려가는 거 있잖아. 500원에 1, 2, 3, 4 에서 탁탁 찝는 거 있잖아요. 왜 그거. 그거. <laughs> 근데 그거가 이거랑 비슷하게 생겨서 이거 뽑는 거랑 생겨서 저기 가다가 이거를 옛날부터 제 친구가 가지고 있었는데 그 친구가 부평에 살던 친구예요. 응? 네, 부평에 살던 친구가 저희 동네 좀 멀어요. 네, 그래서 그때 못 샀거든요. 이게 향기가 나는 그런 열쇠고리예요. 향기를. 근데 이렇고 제가 열어봤을 때 헬로키티였어요. 헬로키티 갖고 싶었는데 헬로키티가 나왔고 뜯어볼게요. 비닐이 있고 이렇게 있네. 뭐지? 이거 그냥 가방으로 써도 될 것 같고 열쇠고리로 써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헬로키티보다 솔직히 그 뭐지? 다른 헬로키티도 귀엽는데 얘도 귀엽네요. 향기는 뭔가 이상한 꽃향기? 맡아보실래요? 맡아보세요. 맡아봐! 이건 2,000원에 뽑았고 여기다가 이거를 꽂아서 열쇠고리를 만드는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나중에 필통에다 달고 다녀야겠다. 저 내일도 일상 영상 아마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확실하게 잘 모르겠다. 이렇게 있고 진짜 이거는 안 사고 못 사실 거예요. 아, 못 빼기실 거예요, 여러분. 진짜 이거 너무 대단해요. 와, 진짜 이거 진짜 완전. 아까 이렇게 카카오 프렌즈가 있다면 당연히 라인 프렌즈도 있어야 되겠죠. 그쵸? 브라운. 안녕, 나는 브라운이야. 브라운이고 빰빠람빰빰. 카카오 프렌즈 브라운 콜, 이거 CGV랑 이거를 같이 나왔어요. 제가 저번에는 이거 어피치 있잖아요. 제가 그때 라이언이 없을 때 어피치를 뒷방 뒷방 좋아했는데 순위가 좀 밀렸네. 미안해, 어피치. 근데 어피치가 이제 카카오 프렌즈랑 나왔을 때 진짜 그거 너무 먹고 싶었는데 그때 너무 늦게 와가지고 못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다행히 했네요. 근데 그거 너무 도장 갖고 싶어. 유다 어피치, 유다 어피치. 아무튼 이렇게 아이템 이렇게 있었고, 제가 4층부터 6층까지 있어서 6층과 4층에는 그 팝콘 파는 데가 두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있는데 아래층에는 확실히 모르겠는데 제가 없었다 보니까 위층에는 이게 코니 빼고는 다 있었는데 저희는 제 친구랑 간 친구는 브라운으로 두 개 해놨습니다. 뜯어볼까요? 이게 코가 벗겨진 게 굉장히 많았대요. 난 쾌감을 느낄 거야. I want 쾌감. 아무래도 쾌감이 있어야죠. 소니한테 뜯을 때도 쾌감이 있는 것처럼. 하, 하. 아, 진짜 여러분 이거 진짜 가격부터 설계해야 되죠. 이거 물병 택이랑 택 두 개, 완전 큰 그 뭐지? 팝콘이랑 콜라 두 잔이랑 해서 총 2만원. 10,000원씩 내고 물병 받으니까 좀 이득이라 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아, 안 나와 잘. 아, 나온다, 나온다. 우와, 물을 흘렸어. 안 흘렸구나. 아, 이렇게 삐뚤어지지 말라고 이렇게 완전 안전하게 있네요. 그래서 안전하게 잘 받았습니다. 되게 간지럽다, 히히히. 사이즈가 약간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게 밑으로 끌려나왔구나. 이 브라운 너무 귀엽지 않아요? 솔직히 저는 코니는 별로 막 귀엽다는 느낌을 안 들어가지고 또 간다면 셀리를 받고 싶은데 또 갔다간 엄마가 또 뭐라 뭐라 하실 것 같기 때문에 다음부터 이런 콜라보는 저는 쓸데없으면 안 살 거예요. 도장에 박혀있다거나 하면은 귀여우니까 사겠지만 이 병은 버리는 걸로. <laughs> 진짜 보여드려야죠. 짜잔. 진짜 너무 귀엽다. 여기 이렇게 브라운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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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뭔가 해야지? 느낌이 아, 나 너한테 고백하고 싶은데 이런 느낌이고 이게 되게 화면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되게 먼지가 많아요. 여기도 되게 먼지가 많고 여기 완전 많이 있었는데 이게 다 털어낸 거고 여기도 뭔가 많이 묻었네요. 영화관에서 파는 거니까 퀄리티는 no no. 여기는 이게 셀리는 노란색이고 코니는 핑크색? 아, 하얀색인가 했던 걸로 알아요. 갈색인 줄 알았더니 갈색이 아니네요. 향기는 그냥 보틀 향기인가? 잘 모르겠어요. 안 맡아봐서. 근데 그냥 보틀에다가 이걸 껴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고. 엄마는 뭐라 하셨지만 저는 만족하고 학교에 가지고 갈 겁니다. 인증샷 찍어드리고 싶지만 학교에서는 저희가 핸드폰이 금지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증샷 못 찍어드릴 것 같고 총 이렇게 그 CGV 그런 데서 근처에서는 이렇게 구매했고요. 이렇게만 구매했고 되게 소소한 일상인데 되게 많이 해가지고 11분이 지났네요. 네, 이렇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바이.